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이렇게 아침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을 다듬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느끼고 경험하고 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런 굳건한 믿음이 세워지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는 고린도후서 우리 7장 8절에서 11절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7장 8절에서 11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아멘. 네, 바울은 이렇게 성품이 아주 좋아서 사도가 된 것도 또 성격이 좋아서 사역을 잘한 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보면 잦은 실수도 많았고 또 논쟁도 많았습니다. 심지어 싸우기도 잘했습니다. 바나바처럼 아주 훌륭한 동역자와도 싸우고 또 두 번 다시 안 보겠다고 돌아섰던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실수와 문제들을 안고도 그가 주님의 사역자로 위대하게 쓰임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실수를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또 회개하며 점점 더 주님의 성품 가운데로 걸어갔기 때문입니다. 마치 모세처럼 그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다듬어지고 성숙해지고 또 온유해졌습니다.
우리 어제 읽은 말씀에서 눈물의 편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두 번째 편지, 그 안에는 바울의 억울함, 섭섭함이 고스란히 녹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렇게 편지를 보내고 난 후 바울은 걱정이 되었습니다. 분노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한 편지 때문에 고린도 교회가 시험에 들지는 않을까, 자기가 너무 과했다는 그러한 반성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편지를 가지고 갔던 디도가 고린도 교회에서의 소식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바울의 진심 어린 비판에 귀를 기울이고 또 새롭게 다시 결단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것이 바울에게는 정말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어쩌면 바울의 편지는 그들에게 큰 상처가 될 수도 있었는데, 그리고 그것 때문에 바울이 아주 근심이 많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것이 오히려 교인들의 회개를 이끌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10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배울 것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두 가지 종류의 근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세상의 욕심을 따라 일어나는 근심입니다. 이 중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근심입니다. 말씀에 순종할 때 일어나는 근심입니다. 이러한 근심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며 또 시간을 되돌아보아도 우리의 삶에 후회할 것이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자신의 죄를 깨닫게 하고 회개하게 함으로써 우리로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그러한 회개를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러한 근심은 하나님의 뜻에 결국 우리가 순종하도록 우리들을 이끌어줍니다. 반면에 세상적인 근심, 좀 더 가지기 위해서, 좀 더 높아지기 위해서 하는 근심은 결국에는 죄의 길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라고 하는 성경의 말씀은 그래서 언제나 옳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근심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해야 합니다.
아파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아파해야 합니다. 근심을 통해서 영적인 그런 근육을 키우고 또 걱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커져야 합니다. 홍해 바다처럼 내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 앞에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기대하는 소망이 살아나야 되고, 또 두려움 앞에서 이렇게 몰려오는 염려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바라보며 인도하심을 따라 걷는 사랑이 이렇게 피어나야 합니다. 나를 절망으로 모는 근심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근심입니다. 나를 한없이 초라하게 만드는 근심은 하나님을 떠난 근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처도 회개로 바꾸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아픔도 성장으로 바꾸는 능력이 바로 우리의 영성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근심에는 손해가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놀라운 반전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은 11절의 말씀을 이렇게 의역합니다. 하지만 그 아픔이 여러분을 자극하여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했으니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더 생생하고 더 사려 깊고 더 섬세하고 더 공손하고 더 인간답고 더 열정적이고 더 책임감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느 모로 보나 여러분은 이 일로 깨끗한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하였을 때 그때 나타난 선물입니다. 결과입니다. 우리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이것보다 더 복된 삶은 없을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해서 회개해야 하는 부분은 없는지 한번 이렇게 되돌아볼 것을 권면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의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의 뜻에 따르기 위해서 근심하며 회개하고 또 구원에 이르는 삶을 살아갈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삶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하고 또 인생의 마지막 날 뒤를 돌아봐도 결코 후회가 없는 삶을 살도록 그렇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의 가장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방법은 바로 기도입니다.
목사는 교인이 갑자기 이렇게 진지하게 목사님 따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목사에게 긴밀히 하는 이야기의 대부분은 기쁘고 즐거운 일보다는 아주 힘겹고 또 근심 어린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근심이 이렇게 밀려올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기도하는 일입니다. 기도하면 늘 생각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제까지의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란 어떤 확신이 들면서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면 평안이 생기고 또 하나님이 가장 좋은 문제 해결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좋은 분이십니다. 이 믿음 안에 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세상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한 그러한 삶의 태도와 마음 자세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상처와 아픔까지도 성장과 성숙의 발판으로 삼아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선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확신이 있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우리를 조금 더 거룩하게 또 좀 더 성숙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